아 근데 태우 씨는 우리 걸스, 우리 뿌걸들이랑
<laughs> 걸스 뭐 걸스.
아니 뿌걸들이랑 뭐 인연이 없어요?
아, 나는 있지.
뭐예요?
난 많지.
오.
불후의 명곡에서 또
아.
여러 번.
불후의 명곡에서 아, 나 그때 진짜 라이브 하는 거 보고 내가 박수 쳤잖아. 진짜.
늘 박수는 치잖아요. <laughs> 네.
그게 진심으로 쳤지. 아, 너무 잘하더라고.
아 진짜요?
보통 이 정도 칭찬하면 먹는 걸 약간 멈추고 경청하는데 이야, 얼마나 맛있으면 계속 먹으면서 너는 말해라 난 먹을 테니.
진짜 맛있어요.
이게 너무 맛있거든. 맛 없으면 이렇게 안 나와.
그동안 브레이브걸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사실 브레이브걸스라고 딱 했을 때 사실 아이돌 그룹에서 분명히 선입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뭔가 스토리가 딱 붙으니까 약간 뭐 태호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약간 G.O.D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어우, 뭐 너무 감사하죠.
네, 뭔가 친근한 느낌.
너무 감사하죠.
옛날에 G.O.D가 얼굴로 뜬 게 아니라는 거예요.
<laughs> 아, 저 얼굴로 뜬 게 아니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아이돌 하면
야, 이런 비주얼이 없어.
외모가, 아 나는 너무 예쁜데.
땀을 흘리시는.
아니 너무
아, 지금 뭐.
아이 개나리 무침 먹고 싶다. 그게 아니라 뭔가 외모, 뭔가 비주얼적인 느낌이 아닌 이게.
걔네.
자, 그래서 요즘 대한민국의 또 바람의 돌풍을 불러일으킨 노래죠.
예!
우리 브레이브걸스의 치맛바람 뮤직비디오 감상하시죠.
와! 아하!
우와.
아이, 죽이는 차예요, 이 차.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야, 이런데 지금 비주얼로 뜬 그룹이 아니라고?
비주얼은 기본적이고 뭔가, 아 비주얼은 최고지만 뭔가 비주얼 때문에 가까이 가지 못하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친근한.
야, 이거.
뭔 말인지 알잖아, 한국말인 거. 그런 느낌입니다. 뭔 말인지 알죠?
네.
예.
네.
아니, 근데 사실은 그 롤링이 너무 사랑을 받아가지고 뭔가 이 후속타를 낼 때 굉장히 부담스럽거든.
맞아.
근데 이 치맛바람 낼 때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이제 앨범을 사실 저희도 부담됐고 대표님도 부담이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내고 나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정주행으로 드디어 1등을 또 저희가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뭔가 조금 부담감을 내려놔도 이제 되겠다. 예, 그런 할 수 있.
근데 이 브레이브걸스 그러니까 한 데뷔 한 6년 7년 차가 되면서 역주행으로 1위를 찍고 7관왕을 탄 상황에서 용형이 곡을 써서 가이드를 들려줄 때 저는 이 부담감을 알거든요.
아.
이거 데모 딱 들었을 때 처음에 이 노래다가 딱 느낌이 왔어요.
근데 그 대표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기를 이 노래는 10초면 된다고. 맞아.
오.
근데 딱 들었는데 좀 인트로가 딱 3초면 이제 너무 좋더라고요.
와, 딱 인트로에서 그 멤버들 다 똑같이.
네, 인트로에서. 네, 인트로에서.
네네. 진짜 좋았어요.
<laughs> 혼자 약간 생각이 표정이.
아직 잠에 취해가지고.
예.
아니 근데 솔직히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아. 아, 있지, 있지, 있지,
그래, 있을 수
있잖아요. 의견이
있지.
있죠.
있을 수 있는데 뭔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기에는 대표님이 너무
예.
그러니까 들려주시자마자 아, 죽이지!
맞아요.
아, 끝났어!
오, 잘하는데?
너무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거기다 대고 뭐가 더 말씀을 드리기가.
근데 이제 치맛바람 정말 듣자마자
네.
우리 민영이 빼고 다 좋아했던 용형 잘 보고 계신가요? 아니 근데 또 메인 보컬이니까 또 노래를 불러 소화해야 되니까.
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럼 이번에도 또 용형이 곡을 갖고 왔어요. 어? 이거 치맛바람 롤린보다 너무 별론데? 티 내시겠어요?
아, 근데 저번에 벌써 이미 노래 좋다고 막 그러셔가지고.
진짜 딱 들으면 별로야. 아, 겨울 연말에 낼 거를?
아, 네, 네.
아, 들려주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네.
벌써부터 밑밥을.
내가 봤을 때 용형 인제 쓰기 시작할 거야.
아, 그냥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완전 알지.
근데 만약에 딱 안 좋았어. 진짜 별로야.
진짜 별로예요?
이거 부르면 내가 정말 울 것 같아.
멤버들이 이렇게 용기를 주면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너 조심해야 되는 게 혼자 딱 약간 총대 맨 것처럼 사장님 이번 거 좀 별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갑자기 세 명이 그래 언니?
야,
야, 우리 너무 좋은데?
지금 그런 분위기 아닌데.
그렇게 만약에 그렇게 되지? 그렇게 되지? 그러면은 나머지 멤버들 비중이 점점 늘어나.
그런 적이 있으세요?
있어.
아, 그런 적 있어요?
호영이 형이 원래 8마디밖에 안 했어. 야, 호영이 형은 절대 반론을 제기를 안 했거든.
방금 전에 목소리 제일 큰 네.
아, 그지? 아, 갑자기 20년 전이 생각나가지고. 아, 그리고 내가 너무 놀란 게 5년 동안 군부대 행사만 위문 공연만 약 60회 이상을 한 달에 한 번씩 갔다는 얘기거든.
맞아. 야,
스케줄 되는 날은 거의 다 갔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있어.
저희는 무대가 엄청 목말라 있던 상태였거든요. 맨날 연습실에만 있으니까. 근데 그럴 때 약간 단비같이 네. 공연 하나하나가 너무
그치.
그 위문 공연이 너무 가고 싶어요. 네, 진짜로 가고 싶은데.
근데 지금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왜냐면 이제 가면 뭔가 감사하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
네, 코로나 때문에.
아,
네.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다.
맞아요.
맞아.
그 얘기를 딱 하려고 하는 타이밍에 정말 이런 위문 공연 이런 게 다 취소되는 바람에.
맞아요.
맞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유나에게 군대란?
저의 버팀목? 저를 버티게 해줬어요, 정말로.
맞지.
네, 진짜로.
정확한 얘기네 그거.
네.
은지에게 대대장님이란?
휴가를 주실 수 있는.
맞아, 맞아.
네.
확실합니다.
민혁이에게 용형이란?
아! 러브? 아, 지금.
진짜 리얼로.
야, 잠깐만.
야, 김치 좀 줄래? 김치 싸다고 날아가 버렸는데? 오, 레이저 나갔어. 민영이에게 용형이란?
아빠?
아, 그렇지.
용버지. 용버지.
용버지. 용버지.
별명이 용버지세요.
용형이 아니라.
네, 아버지 합해서.
용버지.
대단하다. 자, 유정이에게 KCM이란?
앞으로도 지금도 영원히 함께할 사람.
야, 뭐야? 야, 뭐야?
왜냐면 내가 아까 군인이라고 하셔서 그거를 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야, 씨.
잘한다! 우리 태우 잘한다! 아이고.
앞으로도 지금도 함께할 사람? 이제 유정이에게 군인이란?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히 나와 우리와 함께할 분들.
아, 마무리 좋다. 자, 우리가 이제 떡볶이도 먹고 하니까 게임을 해서 우리가 음료수 내기 한 판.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오늘 우리가 찾아갈 곳이 용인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용인 휴게소인데 모든 게 다 있어요. 뭐 먹고 싶은 거든 가지고 싶은 거든 저희가 하나 걸고 무조건 사주기. 그래서 내기 한번. 시장에 가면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시장에 가면
휴게소에 가면 휴게소에 가면 휴게소에 가면 KCM도 있고
휴게소에 가면 KCM도 있고 닭꼬치도 있고.
휴게소에 가면 휴게소에 가면 KCM도 있고 닭꼬치도 있고 슬러시도 있고.
휴게소에 가면 KCM도 있고 닭꼬치도 있고 슬러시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시장에 가면 KCM도 있고 닭꼬치도 있고.
휴게소예요.
알아, 야, 조용히 해봐. 아, 잠깐만.
오케이!
아, 야! 얘들아! 아, 나 이렇게 하는 건지 몰랐어.
이제 유정아 부탁이 있는데 꼭 이거 할 때 자꾸 하면
휴게소에 가면 KCM도 있고.
야, 이거.
아, 이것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야, 이거 여기 얘기를 들으면 안 되겠네.
그래, 맞아.
한 번 걸렸어.
아, 이거네.
자, 너부터 스타트.
시장에 휴게소에 가면 자동차도 있고.
아,
휴게소에 가면 자동차도 있고 싱투게더도 있고.
휴게소에 가면 자동차도 있고 싱투게더도 있고 남유정도 있고.
휴게소에 가면 자동차도 있고 싱투게더도 있고 남유정도 있고 김태우도 있고. 휴게소에 가면 자동차도 있고 싱투게더도 있고 남유정도 있고 김태우도 있고 치즈스틱도 있고.
휴게소에 가면 자동차도 있고 싱투게더도 있고 남유정도 있고 김투.
어차피 우린 안 걸릴 것 같아.
오케이!
어머나!
김투.
김투.
아, 어떡해.
이거 어렵네.
어렵네.
못 들으셨다고.
아, 치즈 스틱.
못 들으셨.
긴장하고 계셨는데.
내가 보기엔 둘 중에 한 명 걸릴 것 같아.
아니야, 나 지금 집중 완전
준비됐어, 유나?
네.
아, 진짜?
네.
아, 1, 2, 3, 4. 아, 유정이 틀렸어? 유정이 탈락!
김태우 탈락!
잠깐만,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이야. 야, 이게 어려운 걸로 가야 되겠네.
그러네.
야, 휴게소 말고 바꾸자. 방송국에 가면.
방송국.
방송국에 가면.
와.
자, 방송국에 가면. 자, 마지막.
아, 언.
아, 뜨. 아, one, two, three, four. 방송국에 가면.
유재석도 있고.
방송국에 가면 유재석도 있고 김태우도 있고. 방송국에 가면 유재석도 있고 김태우도 있고 음료수 자판기도 있고.
방송국에 가면.
네! 좋았어! 아, 이야. 야, 변박 공격 좋은데?
야.
와, 유재석도 있고, 김태우도 있고, 야, 무슨 아웃사이더인 줄 알았어. 야.
나 거기에 나갔어.
아니, 잘하네, 은지가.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방송국에 가면 유나가 걸렸습니다. 유나가, 야, 진짜. 야, 아, thank you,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유나가 주는 딸바.
와,
맛있다.
나 이렇게 맛있는 딸기 주스 처음 먹어봐. 와.